네, 반갑습니다. 울린입니다. 오늘은 어, 칠월 십일 일요일이고요. 지금 시각은 오전 열 시가 아니고 오전 여덟 시 이십이 분입니다. 지금 녹화가 한번, 어, 문제가 생겨서 재녹화를 하고 있는데 딱 요 상자까지만 깠습니다. 상자 개수는 천 개가 약간 안 됐고요. 어, 현재 방치 돌리는 위치는 극악 십사입니다. 루디 목걸이 파밍하려고 돌려주고 있고요. 루디 목걸이 두 개 먹었고 전설 장비 조금 먹었는데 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이 전설 장비들은. 자, 그리고 이 상자까지 나와가지고 아직 티켓 교환을 안 한 상황이어서 티켓 전부 다 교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환해 주고요. 아이고, 실수할 뻔. 갑자기 마이크 문제가 자꾸 생겨가지고 이번 녹화에는 좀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티켓은 전부 다 교환을 했습니다. 어제 기준으로 먹은 성장 던전 티켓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골드 던전 네 개, 영혼석 던전 열한 개, 엘릭서 여섯 개, 룬 던전 네 개, 경험치 던전 두 개고요. 좀 전체적으로 잘 안 나왔네요. 영혼석 던전이 하나 좀 잘 나오긴 했는데 돌린 시간 대비 좀 비효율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그리고 사 인 레이드 열아홉 개, 팔 인 레이드 열한 개, 악연의 끝 열세 개, 오로치 티켓 아홉 개 먹었습니다. 어, 오늘은 지금 방치 효율도 좀 안 나오는 것도 있고 내일 골드 소모할 것도 좀 많고 해서, 어, 오늘은 이제 요거까지만 돌리고 보통 정예를 오랜만에 가줄 생각입니다. 보통 정예를 돌리기에 지금 충분한 고급 지도가 확보가 되어 있고, 어, 하루는 풀로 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일단 방치 교환 신화 강화 석하나 해주고, 내일 주간 교환이 또 갱신이 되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새로 생긴 재화도 있고 해가지고 시-, 신화 승급석 이런 것도 있고 해가지고 조금 좀 많, 수-, 필요한 수량이 많긴 합니다. 근데 뭐 이 주라는 기간이 있으니까 전체를 다 교환하는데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 일단은 요 정도만 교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지도 교환해 주고요. 운명장신구, 대자연장신구 상자 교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빛의 결정도 교환해 주고, 바로 까주도록 할게요. 요거는 출석 체크 보상으로 들어온 거고요. 두 개. 대자연장신구, 운명장신구. 어? 좋습니다. 운명장신구 간만에 또 하나 나왔고요. 지금 오브 하나 또 만들어줬어야 됐는데 잘 된 것 같습니다. 목걸이? 뭐 지금은 상관없습니다. 저 목걸이 만들어서 강화해주고, 어, 어차피 오브로 만들어줄 거기 때문에 지금 공격력 운명 오브, 방어력 운명 오브까지 만들었으니까 이제 생명력 운명 오브 만들어주면 되겠고요. 생명이 근데 강화하는 골드가 약간 애매하긴 한데, 아, 이건 이따가 나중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잡화상점 들어가서 자, 지도 교환해주고요. 지금 고급 지도가 팔천 개가 넘게 있어서 내일 여덟 시까지는 충분히 다 돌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지도 각종 티켓들 다 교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결투장 지도 교환해 주고요. 영혼석 일괄 구매 진행해주고 우정 포인트로 지도 교환해주고요. 자, 내일 이제 또 이게 주간 갱신이 돼서 구매할 수 있는 게 늘어나는데, 일단은 저는 신화강화석이 요즘 너무 부족한 상황이라서 패소한 티켓, 아, 패소한권 하나랑 정수, 정수는 뭐 지금 신성력이 졸업이 되긴 했습니다만 이후에 필요한 정수량을 생각하고 뭐 신성력 오 페이지 아니면 뭐 다른 재화가 오픈될 때 대비해서 정수는 계속 꾸준히 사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수 사주고 신화강화석 이렇게까지만 사주도록 할게요. 토파즈가 좀 저, 조금 조금씩 줄어들 것 같긴 한데 뭐 그래도 사줄 가치가 있는 재화들인 것 같습니다. 다른 것들에 비해서는. 자, 그리고 카니발 사 일차, 오늘 사 일차 오픈이 됐는데, 와, 여기서 또 이제 패스완 지금 페스티벌 이벤트로 뿌리는 티켓들 그냥 전부 다 까줘서 이것까지 받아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받아주고 여기서 또 토파즈 삼천 개, 이거는 뭐 금방 하니까 내일이면 받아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 인 레이드 파티 플레이 이것도 뭐, 어, 그냥 혼자서 세인 레이드 십오 단계, 아, 뭐야, 그 육 단계, 파티 육 단계 돌아도 되는 거니까 요것도 오늘 제가 좀, 좀 쉴 거라서 쉴 때 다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태그매치 오늘 참여해서 삼 일차 보상의 펫 소환권 받아주도록 하겠고요. 이것도 오늘 뭐 뭐냐 오늘 파티레이드 팔, 아, 칠 단계 돌 게 좀 있으니까 요거 맞춰서 다 받아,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오늘 받아줄 수 있겠고요. 내일이면은 이제 또 여기서 전설 영웅 선택권, 저는 일단 클레미스 육십 레벨이 코앞이라서 여기서 클레미스 받아주고 내일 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벤트 출석 체크에서도 어, 내일 말고 화요일? 화요일, 이게 뭐냐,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수요일에 이것도 받아줄 수 있겠네요. 근데 이제, 어, 만약에 클래미스가 육십이 되면은 그 비슷하게 얼추 육십이 될 것 같아서 뭐 그냥 스파이크를 받아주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중요한 사항인데, 저게 이제 클래미스 육십을 찍고 요 이벤트 기간 이십일 일 전에 제가 어쩌면은 요 보상까지 천백오십 회까지 제가 계산해보니까 대략 한 육만 루비 정도를 써야 되거든요. 육만 루비 정도를 소모를 해서, 어, 이걸 챙겨줄 생각이 있습니다. 이걸 챙겨주게 되면 막 정말 운이 없지 않은 이상 평범한 정도의 수준의 운일 때 이 보상까지 받을 수 있거든요. 계산을 해보니까. 그래서 이것까지 받게 되면은 그래도, 어, 뭐 머지 않은 시기에 오십 레벨을 찍을 수 있겠다라는 어느 정도 그 각이 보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laughs> 안 받고 그냥 계속 이 상태로 언제 줄지 모르는 그 신화 영혼석을 기다리면서, 지금은 너무 수급처가 적은 상황이니까 그걸 기다리면서 오십까지 찍는 거를 대비, 대, 기다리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화 아일린을 또 대비해서 루비를 존버해야 되는 게 맞긴 한데, 어, 신화 아일린? 신화 아일린보다는 저는 에이스가 조금 더 제 취향이기도 하고, 어, 이게 이것도 뇌피셜입니다만 이게 공덱에 좀 밀어주는 에이, 캐릭터잖아요, 에이스가. 근데 공덱을 계속 밀어주진 않을 겁니다. 이제 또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어, 아일린은 좀 다른 덱에 좀 유용하게끔, 어, 설정이 될 텐데, 그게 두 개를 같이 쓰는 덱이 분명히 있긴 할 테지만 제 취향에는 에이스가 더, 어, 현 시점에 필요한 상황이고, 오십 레벨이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또 오십 레벨 찍고 나서는 신화 영혼석을 존버를 해서 아일린에 투자할 수도 있는 거고, 지금 제가 달성 미션을 좀 많이 남겨놨거든요. 이거 여기에서 받을 수 있는 루비 보상이 또 상당하고, 제가 또 지도 존버해 놓은 것도 좀 있고 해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아일린을 뽑을 수 있겠다라는 계산이 지금 얼추 섰습니다. 그리고 뭐 팔월에 바로 나온 가능성보다는 저는 또 이제 카렐은이랑 시기에 맞춰서, 그러니까 이번 칠월에는 에이스가 나왔고 팔월에 카렐은 구월 뭐 이런 식으로 밀렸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뭐 이렇게 하는 게 사실 무과금으로서는 적절하지 않은 행동일 수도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일단은 높은 확률로 이 스페셜 미션 팔 단계까지 챙겨줄 생각입니다. 근데 지금 당장에 하진 않을 거고요. 클래미스 육십 레벨 찍고 나서 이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어, 최종적으로 선택을 할 텐데, 제가 뽑기를 하면서 또 하필 이 많은 제가 풀초월된 캐릭터 중에 스파이크가 나왔어요. 근데 스파이크가 나옴으로 인해서, 어, 아쉽게도 그 신화 강화석, 아니 신화 영혼석 오백 개를 못 받았는데, 혹시나 또 이제 제가 풀초월이 안 된 상황에서 클래미스가 풀초월이 안 된 상황에서 클래미스가 나와버리면 또 그만큼 손해를 보는 거기 때문에 그런 손해 확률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일단은 어, 좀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펫몹 또 티켓 받은 게 있으니까 천장 쳐가지고 뽑아주도록 하겠고요. 이건 천장 횟수차에 나온 거고, 천장 전에 혹시 또 희귀 펫이 하나가 나오면은 어 좋습니다. 나왔네요. 합성을 시도해 줄 수 있고요. 어제도 또 희귀 펫 합성을 했는데 아쉽게도 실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 이거는 확정 전설 펫인데 저는 기왕이면 없는 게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크리스랑 설비 마일린이 없습니다. 에반이 나왔고요. 중복 펫이 나왔네요. 근데 뭐 괜찮습니다. 자, 희귀 펫 합성 안 나왔고요. 자, 고급 합성을 통해서 희귀 플러스 펫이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아직도 노 펫이 없는데 어, 고급 합성도 실패를 했고요. 어, 한 번 더 해줄 수 있겠다. 아, 어, 그래도 뭐 희귀 마지막에 붙어줘서 좋습니다. 내일 또 펫뽑을 진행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고 천장도 머지 않았기 때문에 어, 내일 또 희귀 합성, 어, 해줄 수 있겠고요. 어, 월요일이니까 그냥 희귀 토파즈로 구매할 수 있는 게 있네요. 매일매일 하-, 펫 합성 하루에 한 번씩 하는 것만으로도, 어, 대단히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뭐야, 왜 빨간불이 떴지? 초월할 게 있나? 아, 어, 중요한 거네요. 플라튼. 어, 플라튼 초월해서 렙업 해주고 스킬 강화해주고, 어, 좋습니다. 이제 오브도 끼워줄 수 있게 됐죠. 자, 이렇게 강화해주고요. 결투장 지금 아직 조금, 어, 감을 못 잡고 있는데 또 이제 덱 컨설팅을 조금 받아서 세팅을 해봤습니다. 오늘, 어, 아직은 점수가 낮아요. 근데 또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최대한 레전드 주차를 할 수 있도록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까지 제가 좀 정신없이 바빠가지고 영 신경을 못 썼는데 오늘은 조금 신경을 써주도록 할게요. 이거 갈면 안 되지. 그리고 루디 목걸이 두 번 시도해주고요. 루디 목걸이도 하나쯤 더 있었으면 지금 좋겠는데, 결투장 그 영광의 증표로 하는 건 되도록이면은 쓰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어, 좋아요. 금강석. 뭐 언젠가 이렇게 파밍하다 보면은, 어, 루디 목걸이도 얻게 되겠죠. 자, 이거 강화해서 오브를 만들어 줄 건데, 일단 어딨냐, 생명력 오브. 카구라가 끼고 있네요.
자, 요거 해제해주고 강화 최대한 그냥 이거 그대로 그 전설 강화석으로만 붙이는 게 맞는데 대략 한 이천만 정도 들거든요. 이제 천삼백만 정도 있었으니까. 오, 잘 붙는데? 아, 안 붙죠? 이쯤에서 신화 강화석 어, 십칠 강까지 붙였고요. 아, 이십 강까지 그냥 한 방에 가자. 골드가 너무 녹는 게 문제예요. 지금 제가 골드가 제일 좀 절실한데, 원래 오늘은 보주 제작을 하려고 했다가 지금 운명이 나왔으니까 붙을만한데? 붙을만한데? 오케이, 다 됐고요. 혹시 모르니까 한번 더 확인해보고, 자, 운명 생명력 맞습니다. 제작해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고, 자, 보주는 내일은 못 만들겠네요. 내일은 골드를 좀 많이 써야 되니까. 자, 대충 끼워주고요. 투력은 팔백육십삼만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팔백육십삼만 달성을 했고, 아, 오 일차 이벤트 좀 기대가 되네요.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카니발 퀘스트들도 어, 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다 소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석도 어, 합성? 사천 장, 어, 사 회차인 상황이고, 길드레이드 하게 되면은 이제 또, 어, 천 장까지 도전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일이면 또 할 게 많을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내일 또 오전 여덟 시에, 어, 결투장 결과와 그리고, 어, 카니발 오 일차 오픈될 때, 어, 숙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